만장일치를 계속한다는 것은 김정은이나 또는 시진핑 같은 공산국가에서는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. 그 계엄권을 행사한다는 일은 없을 것이고 그 점에 대해서 마치 우리 당이 무슨 계엄당이냐 또 어떤 분은 더 나가서 내란당이냐 이렇게 한다. 헌법재판소에 대한 말씀은 제가 또 몇 번 말씀드리지만 헌법재판소에 대한 것은 여러 가지 그 검토해야 될 점이 많고 특히 판결이 계속 8대 0이다. 이번만이 아닙니다. 박근혜 대통령도 8대 0이죠. 그건 여러분 기자분들 승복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만장일치를 계속한다는 것은 김정은이나 또는 시진핑 같은 공산국가에서는 그런 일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매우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다양한 의견이 있고 다양한 견해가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못하는 헌법재판소는 매우 위험하다.